하느님은 전능하시다. 정말 많이 듣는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진짜 무슨 뜻인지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이 심오한 질문 속으로 여러분과 함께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전능하다는 말을 딱 들으면 여러분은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우주를 창조하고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무한한 힘을 상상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런 생각은 그냥 우리만의 상상이 아니에요. 성경에도 아주 깊이 뿌리 박혀 있죠. 시편을 보면 하느님을 힘세고 용맹하신 주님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그럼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차원은요, 바로 우주적 창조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전능함 있잖아요. 그 어마어마한 스케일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하느님의 힘은요, 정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나타나요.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세상을 만들어내시고 거기에 생명과 빛을 불어넣으시잖아요. 이 힘은 세상의 그 어떤 힘, 독재자나 거대 자본, 심지어 악의 세력 같은 것들보다도 훨씬 더 위에 있는 말 그대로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완전한 권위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이야기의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전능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깊고 정말 심오한 의미가 숨어 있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하느님의 가장 위대한 힘이 세상을 만드는 그런 힘이 아니라 사랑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는 하느님의 힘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네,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우리가 신앙 안에서 고백하는 그 전능함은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힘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그냥 힘이 세서 전능하신 게 아니고요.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시다는 거죠. 와, 힘을 사랑과 똑같이 보는 이 관점. 정말 모든 걸 새롭게 보게 만들지 않나요?
그리고 이 사랑의 힘이라는 게 그냥 추상적이거나 아름다운 말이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눈앞에 분명히 나타났죠. 첫째, 성자의 강생. 하느님께서 직접 인간이 되신 사건이죠. 둘째, 죽음을 이겨내고 부활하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끝없는 자비. 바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이 사랑이라는 힘은요, 우리를 한 단계 더 깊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그건 바로 누군가를 억누르는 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극복하는 힘이라는 차원이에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세상의 힘이랑 하느님의 힘은 정말 근본부터 달라요. 세상의 힘은 어때요? 강요하고 폭력을 써서 다른 사람을 굴복시키고 지배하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하느님의 힘은요? 설득하고 믿음을 주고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겨내고 결국에는 사랑으로 섬기는 힘이에요. 방향이 완전히 180도 다르죠.
정말 이 문장 하나에 모든 게 담겨 있는 것 같아요. 힘 있는 자는 다른 사람을 이기지만 전능한 사람은 자신을 이긴다. 진짜 전능한이라는 건 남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데서 드러나는 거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기는 힘은 뭘로 표현될까요? 바로 자비입니다. 그래서 오직 자비로운 사람만이 하느님의 그 전능하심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자비야말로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가장 위대한 힘이자 능력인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전능함에 대한 믿음이 도대체 왜 우리 신앙에 그토록 중요한 토대가 되는 걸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하느님의 전능함을 믿어야만 우리 신앙의 다른 핵심적인 진리들이 비로소 말이 되기 때문이에요. 한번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것, 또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정말로 부활하셨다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은총. 이 모든 믿음이 바로 하느님은 전능하시다는 그 믿음 위에 서 있는 거거든요.
바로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루카복음의 말씀처럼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믿음의 뿌리가 되는 고백인 셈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전능함의 가장 궁극적인 모습, 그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건 바로 기다리는 힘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든 것을 당신 뜻대로 하실 수 있는 전능한 분이 한 평범한 인간인 마리아가 예라고 자유롭게 대답할 때까지 정중하게 기다리셨다는 사실을요. 이야, 저는 이게 바로 그분의 전능함이 어떤 건지 가장 깊이 있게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힘으로 강요하지 않고 상대방의 동의를 정중하게 기다려주는 힘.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하고 가장 완전한 의미의 전능함이 아닐까요? 오늘 이 질문을 마음속에 한번 품어보시고 깊이 생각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